돼, 돼, 돼. 나와요? 나와, 나와, 나와. 괜찮아, 성규 한 명만 잡아, 한 명만. 의준이만 잡아. 성규 의준이만 봐, 의준이만. Good.
내려, 내려, 내려. 미끄러, 미끄러.
아, 신우 형 nice! Good, 성규. 성규 good. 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 보고. 괜찮아, 잘했어. Good, good. 빨리, 빨리, 빨리. Good.
가운데 열어! Nice! 서라 앞에 보면서! 너무 올리지 말자.
Good, good, 올라가, 올라가. Good. 아! Nice, nice, nice. Good, good.
가운데! 나 보이는데 좋아?
오, 성규 nice. 아, 터치 안 좋아, 터치 안 좋아.
여기 뒤에, 뒤에.
나이스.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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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넓은 데로 열어. 주철아요. 가까운 데 줘, 가까운 데.
어.
가운데 줘.
아, good, good.
인성이 형 등꽃 하면 안 돼요, 형.
왜?
지금 형은 중립이잖아요.
아, 아니야, 나 여기야. 조끼야, 조끼.
아니에요, 형 중립이에요.
00. 성격 올라가! 아, 까비. 야, 잡아두고 가야 돼.
움직여줘.
움직여주고 앞으로 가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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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뒤에 보자. 아, 너무 크다.
뭐가?
내려와줘.
나이스 컷.
이상호 저분 누구야?
누구요? 아, 저 그 뭐냐. 쟤 누구지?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누구 지인이야?
쟤, 네, 쟤.
준성이?
아, 예, 준성이요, 준성이. 준성이 지인이요.
아, 저 준성인 줄 알았네.
<laughs> 친구끼리 닮는 거죠.
체격이 너무 비슷해.
어.
아, 몰고 가, 몰고 가, 몰고 가! 때려, 때려, 때려!
슛, 슛!
나이스!
아우, 엄브로. 성규 뒤에 보고, 뒤에 보고. 뒤에 봐, 뒤에 봐.
뒤 선다! 종민 선다! 나이스!
좋다, 위치 좋다.
자, 맞고 하겠습니다. 맞고. 볼아웃 선수 할게요.
저 좋은 사람 없어. 줘 그냥.
와우. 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물 때문에 잡은 것 같은데?
어.
어쩔 수 없다.
아, 선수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내용 좋아, 우리가. 안 가도 돼. 홍석이 형 가자.
오케이. 4번, 3번 교체하겠습니다. 4번, 3번. 4번, 3번 교체입니다.
됐다.
자, 키퍼 8번입니다. 키퍼 8번.
해결. Good. 와, 저걸 못 넣어?
이걸 못 넣으면 어떡해.
선수들 라인업 하겠습니다.
어, 씨, 씨. 어, 씨.
자, 그린팀.
천천히, 천천히. 반대 종민이 형.
가운데 봐!
괜찮아, 괜찮아. Good. 와, 진짜 약하게 날아간다. <laughs> 그자, 잘했어.
지원 좀, 지원 좀. 1명 앞에. 하나 와줘야 돼.
성교 빈다, 성교 위치 빈다.
자꾸 아!
와, 저걸 또 못 넣었어, 씨.
와!
야, 골대 앞에서 두 개 놓쳤어, 벌써.
아, 성규 너무한데? 지금 한 골 넣었다고 지금 방심해가지고 이 새끼.
아니에요, 원래 저거 좀. 아, 저 다음에 저거 연습시켜야겠다, 골대 앞에서 하는 거.
다시.
그, 손 시려, 씨.
골 넣을 사람 의준이밖에 없는데?
없어요, 골 넣을 사람.
쟤 지금 쟤 못 넣을 것 같아 오늘.
네.
<laughs>
아, 승탁이 형 있잖아요, 승탁이 형.
아, 승탁이 형이 중거리 골로 한두 골 넣을 것 같고 안 그러면 못 넣을 것 같아.
예. Good! Good!
가운데, 가운데.
와, 아깝다.
Nice.
손.
아, nice. Nice play, nice play.
아, 근데 너무 하나도 못 잡네.
아, 잘했어, 잘했어, nice, nice.
때린다.
자, 패스 플레이, 패스 플레이.
잘했어, 잘했어. 잡아둬야 돼.
화이팅. 화이팅.
우리.
유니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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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니폼.
아, 쏘리.
야, 너무 성의 없다, 야.
화이팅, 화이팅.
일랑 시간 되고 있어?
시간 경덕이 형이 재고 있을걸요, 저쪽에서.
<laughs>
아, 큰일 날 뻔했다.
Good. 아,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승희, 그렇지, good. 승희 올라가, 승희 올라가. 야, 왜 빨리 안 내려와? 뭐야, 이거. 아, 손 시려.
혼자 배구하고 있어, 배구. 피카츄 배구하고 있어.
대충 이 정도. 야, 미끄러우니까 이 정도만 하라고.
화이팅!
나오게끔 해, 나오게끔.
됐다.
마무리!
됐다. 와, 씨. 아, 아깝다. 잘 차는데.
마무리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저걸 어떻게 골이라고 할 수가 있지? 씨, 골대.
마무리! 아! 너무 아깝다.
아, 이승호 집중해!
아깝다, 아까워.
아, 이승호! 아까운데 주라고!
와우. 어.